네. 안녕하세요. 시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열공시간이라는 어플을 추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일단 열공시간 앱에 들어가시면 아이고, 이렇게 홈이 나옵니다. 홈이 나오는데 하루에 공부한 이렇게 나오고요. 여기에 공부 이렇게 과학, 수학, 사회, 영어, 국어, 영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거를 다 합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나오는 겁니다. 5시간 1분 45분. 그래가지고 오늘 공부 이렇게 통계도 나오고요. 오늘 저는 국어를 제일 많이 했네요. 그리고 여기 상위도 나옵니다. 상위 32%. 이렇게 랭킹도 나오고요. 글로벌 랭킹. 오늘은 1895위고 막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친구들한테서 자기가 몇 등인지 나오고요. 학교도 우리 학교가 몇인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오늘은 59위를 했네요. 공부 2시간 이상을 하면 이렇게 공부 인증이 뜹니다. 이렇게 공부한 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공부한 게 나오죠. 그러면 이렇게 공부 인증을 하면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. 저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. 이거는 역은 그냥 망했고요. 디저트 카페랑 오슈 스터디 그룹 이거 들어와 주세요. 이거 두 개. 이렇게 막 들어오면 리워드도 막 리워드가 이게 포인트거든요. 이 포인트를 얻으면 기프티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1430포인트. 그래서 지금 비타 500 쓸 수 있네요. 그 다음 거는 너무 비싸요. 그렇죠?
그리고 오늘의 명언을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꿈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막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도서실, 독서실, 스터디 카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플리톡이란 게 있는데 이거는 저는 많이 안 써요. 이벤트도 한 번씩 하는데 이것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추천이 나올 거예요. 이게 추천인 있으면 며칠 동안 그 프리미엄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프리미엄이 그게 유료예요. 돈 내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계정을 한번 입력해주세요. 정시연47@gmail.com입니다. 이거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도 같이 프리미엄 받기로 해요. 왜냐면 이게 저만 받는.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막 하면요, 이렇게 올리면 열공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런 건 별로 안 쓰고 timetable도 이것도 프리미엄이고 얘는 그냥 저도 안 써요. 별로 저는 쓰는 거는 홈이랑 그리고 여긴데요. 여기 디저트 카페 들어오세요. 좋습니다. 제가 여기 부방장이고요. 이렇게 회비를 낼 수 있고 회비를 내면 리워드를 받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제가 나오죠. 그리고 게시도 할 수 있는데요. 도전 게시판에 이렇게 사람들이 막 올립니다. 그래서 저도 올려볼까요? 아, 제가 올린 건데요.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댓글을 엄청 예쁘게 달아주셔요. 이렇게 해주시는데 정말 선풀만 있어가지고 좋습니다.
저는 다른 거 있어가지고. 그리고 무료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는 꼭 봐주시길 바래요. 왜냐면 정말 포인트를 많이 줘요. 이게 하루에 50포인트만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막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멸공시간이라는 앱을 한번 봤는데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